안녕하십니까, 약초 김장로입니다. 오늘도 어, 이제 두 번째 두 번째 산행을 왔는데, 아, 오늘은 날씨가 상당히 흐리군요. 어, 내일 어, 태풍이 온다고 그래서 그런지 하늘도 흐리고 어, 숲도 지금 많이 흐린 가운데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제 산에 또 뭐가 난 것이 있나 한번 보려고 왔습니다. 아직 송이버섯은 조금 여기는 이른 것 같아요. 소나무 밭을 지금 조금 지나오고 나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어, 소나무 버섯은, 송이버섯은 좀 없고요. 이제 여기 있는 게, 아, 주로 이런 그 꾀꼬리 버섯이라고 그러죠. 요거 꾀꼬리 버섯 종류만 요거 조금 있습니다. 아, 요런 상당히 여기 맛있는 버섯인데, 아, 이 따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쪼만해 가지고 이게 많이 안 크더라고요. 예. 요렇게 생긴 버섯입니다. 요렇게 생긴 버섯. 아, 이곳에서는 이거를 에꼬바리 버섯이라고 불러요. 다른 근데 이제 정, 정식적인 어, 명칭은 어, 꾀꼬리 버섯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왜 꾀꼬리 버섯이라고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오이꽃 버섯하고는 조금 틀리죠. 오이꽃 버섯은 좀 크고 꾀꼬리 버섯은 쪼만해요. 아, 그리고 또 뭐가 나 있나 한번 슬슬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이제 이곳에 보니까 뭐 꾀꼬리 버섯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이렇게 어, 소나무 속에, 소나무 이제 이파리 속에서 나오는 건데, 이게 향도 좋고 어, 맛도 아주 일품이더라고요. 예, 호박, 애호박 있잖아요. 애호박 이거 하고 썰어 놓고 국을 끓이면 아, 이게 맛있어요. 근데 이게 참 채취하기가 참 쉽지 않아서 어, 어, 그게 이제 단점이죠. 또 무엇이 있는가 한번 옆으로 살짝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소나무. 예. 이 소나무 밭은, 예, 송이가 아, 자라는 소나무 밭이기 때문에, 음, 이제 다음에 송이버섯이 나기 시작하면 여러분과 함께 또, 어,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소나무 뿌리가 이렇게 바깥으로 노출되어 있네요. 이제 이, 이 청설모 같은 것이 이제 이렇게 잣을 따가지고 와서, 훔쳐가지고 와서 여기서 이제 먹고 이렇게 갔네요. 예. 죽은 참나무가 보이고요. 음. 여기, 여기 있는 건 이게 둥글레죠. 이게 둥글레. 여기 둥글레. 산 둥글레. 음. 둥글레는 뭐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그죠? 음. 차 끓여 먹는 거. 이건 이제 고사리 밥이죠. 고사리 밥이 이렇게 있죠. 내년에 이제 이곳에서 고사리가 나는 거예요.
올해는 아직 송이는 조금, 아, 아직 한참 이르고요. 어, 그래도 이제 혹시 뭐가 이제 올라온 게 있나 해서 한번 이쪽 소나무밭을 쪽으로 이제 택해가지고 한번, 아, 올라와 봤는데, 자, 어떤 것들이 나는지 한번 살살, 어, 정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이제 여기 꾀꼬리 버섯이, 어, 이렇게 나 있고요. 음, 요런 거 이제 따야죠. 괜찮으니까. 뭐 이건 너무 어려서 못 따고요. 여기 보면 이제 또 요 밑에 요렇게 집단 서식하고 있는 거를 요렇게 따면 되는데, 아유, 흙이 너무 많이 붙어 가지고 요렇게 땄어요. 요렇게. 이 꾀꼬리 버섯은요 어쩔 수 없어요. 조금씩 따서 이렇게 모으는 수밖에는 없더라고요. 요렇게 요렇게 돼 있는 거를 이렇게 조금씩 따서, 또 이게 한 손으로 딸라니까 더 힘들어요. 한 손은 카메라 찍어야지, 한 손은 따야지. 예, 힘들죠. 여러분, 이게 이제 꾀꼬리 버섯인데, 아, 요것이 또 맛이 아주 기가 막혀요. 안 먹어보신 분들은 잘 모를 거예요, 맛을. 예. 버섯 중에, 어, 제가 산에서 알고 따오는 버섯 중에는 이 버섯이 맛이 괜찮더라고요. 물론 뭐 송이만은 못하지만 그래도 맛이 상당히 좋습니다. 아, 저 밑에도 꾀꼬리 버섯이 조금 있어서 어, 따가지고 올라가겠습니다. 아이고, 여기, 여기 넘어졌다면은 큰일 나, 큰일 나. 여기 좀 보세요, 여러분. 얼마나 가파른지. 여기서 넘어지면 아무것도 못해요. 우와, 여기 이제 또 이렇게 꾀꼬리 버섯이 이렇게, 아, 어우, 많다. 땄습니다. 지금 이제 꾀꼬리 버섯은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여기도 이렇게 보면은 꾀꼬리 버섯이 올라오고, 아, 이 소나무, 이 참나무에서 이렇게 상황버섯이 자라고 있는데 너무 어려서 이건 따지를 못하죠. 이렇게 참나무 상황인 것 같아요. 나중에 크면 따야지. 아따, 이게 막 엄청나네요. 꾀꼬리 버섯이 여기 이쪽으로, 아, 이쪽으로 그냥 꾀꼬리 버섯이 다시네. 봐, 여기 봐봐요. 이야, 이거 뭐 이렇게 이렇게 딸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이제 올라와요. 이제 옆에도 무슨 버섯이 하나 저기 올라왔는데 뭔가 모르겠어요. 아이고, 이거 많이 올라오긴 하는데 너무 작아서 따질 못하겠어요. 야, 곧 비가 올 것 같아요, 느낌이. 아, 저번 주에도 왔는데 비가 와가지고 애먹었는데 이번 주도 역시 비가 오려고 합니다. 능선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역시 능선 쪽에도 이렇게 꾀꼬리 버섯이 또 보이고요. 음, 저 밑에도 보이고, 꾀꼬리 버섯은 꽤 보이는데, 아, 제가 원하는 버섯이 한 개도 안 보이네요. 에이, 여기 너무 컸네, 꾀꼬리 버섯이. 하, 여기는 또 어떤 버섯이 또 자라고 있나. 아, 여기 참나무가 넘어진 곳에 뭔가 또 붙어서 서식을 하고 있는데 뭔 버섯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 이게 무슨 버섯일까요? 아, 야, 뭔가 버섯이 모르는 것은 안 따는 것이 정답이죠. 정답. 네. 제가 계속 산에 다니는 이유는 이제 능이버섯이나 좀 낫나 하고 다녀보는 거고, 뭐 없으면 그냥 운동했다 생각하면 되는 거지 뭐. 가까이 거 뭐 어려운 거 없어요. 그렇잖아요. 음, 음, 야, 소나무 뿌리. 참, 소나무가 참 무지 오래된 소나무. 이야, 여기도 역시 아, 우산 나물, 우산나물이 이렇게 있고요. 저 봄에, 봄에 뜯어서, 음, 봄에 뜯어서 무쳐 먹으면 먹을만해요. 아, 여기 되게 가파라요. 영상에서 보는 거는 똑바로 찍어서 이게 이렇게 약간 가파라요. 음.
자, 또 어떤 버섯이 났나 살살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어우, 저 위에까지 올라가야 되겠네요. 어따, 올라오는 중에 뭔가 하나 났는데, 아, 이거 무슨 버섯인가 모르겠네. 하여튼간 잡버섯이 하나 있고요. 하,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따, 이게 우산 나물이 엄청나게 많네요. 여러분, 다시 소나무 숲으로 어, 들어왔습니다. 아, 이거 뭐 소나무 숲에 오니까 피톤치드가 아, 장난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느낄 수 없지만 아, 이게 향이 장난이 아닙니다. 소나무 향이. 야, 소나무에서 이 뿜어내는 이 향이야말로 아, 정말 경, 경이롭기까지 합니다. 음. 아, 이렇게 우리에게 귀한 피톤치드를 주면서 또 송이버섯까지 주니 얼마나 어, 좋은 나무가 이 소나무인지 오늘 새삼 느끼게 됩니다. 아직 어, 송이버섯은 이르기 때문에 송이버섯 기대는 하면 안 됩니다. 음. 그래도 이 소나무 밭에서 자라는 버섯들이 몇 가지 있어서 어, 그것을 지금 채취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꾀꼬리버섯, 오이꽃버섯, 예, 이런 것들이 어, 소나무 밭에서 자라는 거기 때문에 혹시나 이제 그런 것들도 익었나, 또 혹시 뭐 이런 송이가 또 하나 얼떨결에 올라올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왔습니다. 이제 거의 산 정상에 거의 다 왔는데, 아, 소나무 숲 한번 여러분 감상하시죠. 대단히 아름다운 소나무 숲입니다. 아, 소나무가 이렇게, 여러분 어때요? 소나무 숲 보니까 힐링되는 거 같지 않나요? 음. 가끔 이 영상에 어, 집중하다 보면 버섯을 놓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예, 집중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송이버섯은 뭐 나지 않으니까 여러분 송이버섯 놓쳤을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아직은 송이버섯의 때가 아닙니다. 때가 이르면 음, 하나님이 또 주셔야 딸 수가 있습니다. 인간의 힘으로 이거 어떻게 재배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예.
예전에 그런 얘기를 한번 들어본 것 같아요. 너무 비가 안 와가지고 송이버섯이 나지 않을 것 같으니까 그 봉화군에서 헬기를 동원해서 어, 산림청에서 그 물을 뿌려서 어, 버섯을 좀 나게 했다는 그런 얘기는 아, 한번 있었어요. 근데 이제 또 비가 너무 많이 와도 버섯이 나지 않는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적당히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하나님이 주셔야, 음, 그래야 모든 것을 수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거의 정상에 다 올라왔습니다. 아, 멧돼지가 이렇게 판자국도 있고요. 어, 이런 산에서 멧돼지 만나면 골 때리죠. 예. 안 만나야죠. 자, 이제 정상에 다 왔는데 정상에 올 때까지 어, 그렇다 할 버섯은 따지 못했고, 에, 애꼬, 애꼬버섯이라고 하는 꾀꼬리 버섯만 한 두 주먹 먹을 만큼 땄습니다. 아, 그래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야죠. 자, 보니까 여기 소나무 쓰러, 정상에 소나무 쓰러진 곳에 또 이렇게 버섯이 자라고 있는 것이 보이는데 무슨 버섯인가는 잘 모르겠어요. 아, 여기도 이렇게 버섯이 하나 났는데 송이버섯은 아니고 모르는 잡버섯이 났어요. 송이버섯이 벌써 날 리가 없죠. 예. 아직은 송이버섯의 때가 아닙니다. 때가 이르면 송이버섯이 나오겠죠. 아, 여러분, 이제 정상입니다. 정상에, 저기가 정상입니다. 정상에 다다랐습니다. 이제 정상까지 올라가면 영상을 끄고 이제 내려갈 겁니다. 언젠간 또 올라오면서 찍은 영상에는 버섯을 못 봐도 또 하산하다가 하산하다가 또 따는 경우도 가끔 있습니다. 음. 올라올 때 못 봤던 거를 내려갈 때 또 어, 볼 수 있기 때문에 음, 언제든지 긴장하면서 하산해야 됩니다. 아, 자, 이제 정상에 다다랐습니다. 음.
그래도 이게 산, 높은 산들은요, 이렇게 막 가로막고 이러는 것들이 없어서 좋아요. 나무, 큰 나무들만 있지 작은 나무들도 거의 없고. 그래 걸어 다니기는 이 산, 큰 산이 참 좋아요. 이렇게 보면 잡나무가 없잖아요, 그죠? 잡나무가 없고 이렇게 환하게 트인 이런 곳에 능이가 잘 자란다고 하는데 아직은 능이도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